오늘은 특별한 시간을 준비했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아이를 위한 마음을 담은 기도의 시간입니다. 부모라면 누구나 알지요. 아침에 눈을 뜨면 제일 먼저 떠오르는 얼굴, 밤에 잠들기 전 마지막으로 생각나는 그 이름. 우리 아이가 어디에 있든, 무엇을 하고 있든, 다만 행복하고 건강하고 평안했으면 하는 그 간절한 마음 말이에요. 오늘 이 기도가 당신의 마음속 깊은 사랑을 담아 아이에게 닿기를 소망합니다. 자, 이제 편안히 눈을 감으시고 사랑하는 우리 아이의 얼굴을 떠올려 보세요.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이 아이를 제 품에 안겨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 세상에 태어나 처음 울음을 터트린 그날부터 이 아이는 이미 완전한 축복이었습니다. 그 어떤 조건도 성과도 증명도 필요 없이 그저 존재하는 것만으로도 이미 충분히 귀하고 사랑스럽고 완벽한 아이입니다. 하나님, 이 아이가 평생토록 이 진실을 기억하게 해주세요. 너는 그냥 있는 것만으로도 충분해. 너는 사랑받기 위해 태어났어. 너는 이 세상에 꼭 필요한 사람이야. 누군가의 차가운 말에 마음 다치지 않게, 세상의 잣대에 자신을 가두지 않게, 언제나 스스로를 아끼고 존중하는 마음을 지켜주세요. 이 아이가 있는 그대로의 모습으로 충분히 사랑받고 인정받고 존중받으며 매일을 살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리고 그렇게 받은 사랑을 다른 사람에게도 나누어 줄 수 있는 따뜻하고 넉넉한 마음을 가진 사람으로 자라게 해주세요. 하나님, 이 아이에게 지혜를 선물해 주세요. 공부가 고통이 아니라 기쁨이 되게 하시고 배움 속에서 세상을 더 깊이 이해하는 즐거움을 맛보게 해주세요. 무엇이 진짜 중요한 것인지, 어떤 선택이 옳은 것인지 흔들리지 않고 분별할 수 있는 힘을 주세요. 어떤 일을 만나도 좁게 보지 않고 넓게 바라보는 시야를 갖게 하시고 때로는 멈춰서 뒤돌아볼 줄 아는 겸손한 마음도 함께 주세요. 그리고 하나님, 이 아이의 성품을 빚어주세요. 거짓 없이 정직하게 행동하고 남의 아픔을 내 아픔처럼 느끼며 맡은 일에 책임을 다하는 사람이 되게 해주세요. 많이 아는 것보다 더 소중한 건 따뜻한 마음이고 높은 자리보다 더 귀한 건 곧은 인품임을 이 아이가 삶으로 배워가게 해주세요.
하나님, 우리 아이의 몸과 마음을 지켜주세요. 학교 가는 길, 친구들과 노는 시간, 혼자 걷는 골목길, 낯선 곳을 지날 때에도 언제나 안전하게 보호해 주세요. 넘어지거나 다치거나 위험한 일을 만나지 않게 주님의 손으로 이 아이를 감싸주세요. 몸이 아프지 않게, 피곤에 지치지 않게, 건강하고 밝게 매일을 살아가도록 도와주세요. 그리고 하나님, 이 아이의 마음도 지켜주세요. 두려움이 마음을 짓누르지 않게, 불안이 잠을 빼앗지 않게, 외로움이 깊어지지 않게 늘 곁에서 따뜻하게 안아주세요. 대신 평안과 용기를, 희망과 기쁨을 이 아이의 마음 가득 채워주세요. 잠들 때에도, 깨어날 때에도, 웃을 때에도, 울 때에도, 혼자 있을 때에도, 사람들 속에 있을 때에도 언제나 하나님이 함께하고 계심을 이 아이가 느낄 수 있게 해주세요. 집을 나설 때 하나님이 함께 걸어주시고 돌아올 때 평안히 품어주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하나님, 이 아이의 앞길에 은혜와 축복을 가득 부어주세요. 어떤 길을 선택하든 그 길 위에서 이 아이만의 빛나는 재능을 발견하게 하시고 열심히 노력하고 한 걸음씩 나아가는 기쁨을 맛보게 해주세요. 때로는 실패할 수도 넘어질 수도 있겠지요. 그럴 때 너무 아파하지 않게, 혼자라고 느끼지 않게 곁에 계셔주세요. 다시 일어설 힘과 용기를 주시고 실패조차 배움이 될 수 있다는 것을 삶으로 깨닫게 해주세요. 갈림길 앞에 설 때마다 혼란 대신 평안이 찾아오게 하시고 눈앞에 쉬운 길보다 정말 가치 있는 길을 선택할 수 있는 지혜를 주세요. 이 아이의 미래가 밝고 정직하고 든든하고 무엇보다 의미 있고 행복한 삶으로 가득 차기를 진심으로 기도합니다. 하나님, 이 아이의 삶에 좋은 사람들을 보내주세요. 바른 길로 이끌어줄 스승을 만나게 하시고 진심으로 마음을 나눌 수 있는 친구를 만나게 해주세요. 상처 주고받는 관계가 아니라 서로를 응원하고 힘이 되어주는 따뜻하고 건강한 관계 속에서 이 아이가 자라게 해주세요. 사랑을 배우고 믿음을 배우고 나눔을 배우고 용서를 배우는 그런 아름다운 관계들로 삶을 채워주세요. 그리고 하나님, 가족의 사랑도 더욱 깊어지게 해주세요. 집이 언제나 이 아이에게 가장 편안하고 안전한 쉼터가 되게 하시고 힘들 때 돌아올 수 있는 따뜻한 품이 되게 해주세요.
어떤 날에도 이 아이가 제일 먼저 떠올릴 수 있는 것이 나는 사랑받고 있어라는 확신이길 바랍니다. 하나님, 이 아이의 마음속 소망을 지켜주세요. 아이가 품고 있는 꿈, 말로 꺼내지 못한 작은 바람, 아직은 부끄러워 숨겨둔 희망까지 주님께서 모두 보고 계시고 기억하고 계심을 믿습니다. 그 꿈들이 꺾이지 않게 지켜주시고 때로는 더 크게, 때로는 더 깊게 무럭무럭 자라나게 해주세요. 혹시 다른 사람들이 이해하지 못하더라도 이 아이가 포기하지 않고 자신의 꿈을 소중히 여기며 나아갈 수 있도록 용기를 주세요. 그리고 하나님, 이 아이가 이것을 깨닫게 해주세요. 내가 원하는 것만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위해 준비하신 것이 훨씬 더 좋을 수 있다는 것을요. 이 아이가 자신의 인생을 사랑하고 매일의 순간들을 소중히 여기며 감사하는 마음으로 살아가게 해주세요. 하나님, 오늘 제 자녀의 결혼과 배우자를 위해 부모의 간절한 마음을 담아 기도합니다. 하나님, 이 아이에게 가장 좋은 사람을 보내주세요. 서로의 상처를 이해하고 서로의 부족함을 감싸 안으며 서로를 더 나은 사람으로 만들어주는 그런 아름다운 인연을 허락해 주세요. 외모나 조건이 아니라 진실한 마음과 따뜻한 성품을 가진 사람, 우리 아이를 진심으로 사랑하고 존중할 줄 아는 사람을 만나게 해주세요. 그리고 하나님, 이 아이도 좋은 배우자가 될 수 있도록 준비시켜 주세요. 사랑하는 법을 배우게 하시고 배려하는 마음을 갖게 하시고 용서하고 양보할 줄 아는 지혜를 주세요. 결혼은 완벽한 두 사람의 만남이 아니라 부족한 두 사람이 함께 성장하는 여정임을 이 아이가 깨닫게 해주세요. 혹시 이미 만남이 있다면 그들의 관계를 축복해 주세요. 서로를 향한 마음이 진실한 것인지, 평생을 함께 갈 수 있는 사람인지 지혜롭게 분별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만약 지금의 관계가 이 아이에게 맞지 않는다면 용기 있게 결정할 수 있게 하시고 진정으로 좋은 사람이라면 두 사람의 마음이 더욱 깊어지게 해주세요. 그리고 하나님, 결혼 이후의 삶도 축복해 주세요. 새로운 가정을 꾸리고 작은 갈등들을 지혜롭게 풀어가며 서로에게 힘이 되고 기쁨이 되는 그런 따뜻한 부부가 되게 해주세요.
힘든 순간이 와도 손을 놓지 않고 행복한 순간에는 함께 기뻐하며 서로를 향한 사랑이 세월이 지날수록 더 깊어지고 단단해지게 해주세요. 하나님, 이 아이가 사랑 안에서 행복하고 서로를 존중하는 아름다운 가정을 이루며 평생을 평안과 기쁨 속에서 살아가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오늘 이렇게 내 아이를 위해 기도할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부모인 저에게도 더 많은 인내와 지혜를 주세요. 아이를 더 깊이 이해하고 더 따뜻하게 안아줄 수 있는 마음을 주세요. 때때로 지치고 화나고 흔들리는 순간에도 다시 사랑으로 돌아올 수 있게 도와주세요. 이 아이를 위해 더 나은 부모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사랑하는 우리 아이가 오늘도 내일도 그 이후로도 평안과 기쁨 속에서 삶을 살아가게 해주세요. 이 아이가 걷는 모든 길 위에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가득하고 언제나 주님의 사랑이 함께하기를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함께 기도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 이 기도가 당신의 사랑하는 아이에게 깊은 축복으로 흘러가길 소망합니다. 힘든 날, 지친 밤, 아이가 걱정될 때 언제든 이 기도를 다시 틀어놓고 마음을 모아주세요. 당신은 좋은 부모입니다. 당신의 사랑은 이미 충분합니다. 하나님의 평안이 당신과 당신의 소중한 아이에게 늘 함께하기를 축복합니다.